개그맨 박성광이 연출하는 영화 웅남이의 최고의 신스틸러들이 총출동한다. 박성광의 첫 장편 영화 웅남이에는 주인공 배우 박성웅을 비롯한 최민수, 윤제문, 오달수, 염혜란, 이이경, 백지혜 등 믿고 보는 연기파 배우들이 대거 출연한다. 앞서 캐스팅 라인업을 공개하며 큰 화제를 일으킨 가운데 이들이 어떤 모습으로 관객들을 찾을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먼저 오달수는 종북기술원 소장 나복천 역으로 분해 장경숙 역을 맡은 염혜란과 부부로 등장, 양아들 웅남이를 보듬으며 함께 성장하는 연기를 선보인다. 염혜란 역시 웅남이에 대한 열렬한 자식애를 보이며 진심 어린 사랑으로 감동을 더할 예정이다. 말봉 역을 연기하는 이이경은 웅남이 영상으로 자신의 구독자를 늘리는 유튜버로 출연하며, 윤나라는 백지혜 역을 맡아 악에 대응하는 정의롭고 당돌한 해결사로 변신한다. 암흑가 보스 이정식 역의 최민수는 악역으로 등장, 극중 긴장감을 높이는가 하면 윤제문은 경찰청 팀장으로 활약을 펼칠 전망이다. 웅남이는 단군 신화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곰이 사람이 된다는 독특한 구상에서 출발한다. 종북 기술원에서 관리하던 쌍둥이 반달곰 형제가 어느 날 쑥과 마늘을 먹고 실제로 인간이 되어 사라지는 흥미진진한 스토리를 담은 작품. 내년 개봉 예정이다. 한편 메가폰을 잡은 박성광은 앞서 3편의 단편 영화 연출 감독으로 참여한 바 있다. 2011년 단편 영화 욕을 통해 감독 겸 주연으로 데뷔했고, 이후 2020년 MBC 웹예능 돈플릭스 시즌2를 통해 끈을 공개하기도 했다. 이승미 기자 이메일 주소 2022 임인년 신년운세 보러 가기.